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피할 수 없는 부채 위기를 쓰신 서영수 키움증권 이사 모시고요. 계속해서 이 부채 위기 속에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개인들의 전략에 대해서 좀 여쭤볼까 하는데요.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이 그걸 거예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하셨지만 집값 같은 경우엔 내년에도 좀 더 오를 것 같다. 그리고 꺾이는 건 이십삼 년 정도로 보시니까 그러면 그 말씀 그대로 이 모든 시나리오가 다 움직인다 하더라도 내년이 얼마나 고민되겠습니까? 진짜 이게 뭐 집값이 지금 안 사면 더 오를 것 같고 겁난단 말이죠. 한편으로는 나만 벼락까지 되는 게 아니냐. 도대체 내년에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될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텐데요. 어떻게 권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단히 <laughs> 예, 많은 고민을 해보는데 정답을 어, 내기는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정부가 이 문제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게 핵심인데 결국에는 내년 내후년도에 그런 위기가 다가올 때 이거를 해결하는 쪽으로 하-, 어, 접근하는 게 아니라 엄청난 또 버블로 엄청나게 돈을 풀어서 또 부채를 또 미룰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랬을 때 집값은 또 새로운 국면에 도달할 것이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그때 터지는 부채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아마 갈 것 같거든요.
네. 네.
이런 형태의 그림들이 분명히 불보듯 뻔하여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섣불리 어떻게 추천해 드릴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저는 유동성이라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의 삼 년, 오 년간의 미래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급변하는 음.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원할 때 현금화시켜서 그런 문제를 대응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어, 그런 차원에서 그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유동성이 떨어지는 이 고위험 물건을 레버리지를 극대화시켜서 투자하는 건 대단히 위험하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 과거 사례도 보듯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거래가 거의 이제 중단되고요.
네.
두 번째 어떤 차이가 있냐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에 비해서 경매 시장의 낙찰가율이 대략 이십, 삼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쌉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정말 그야말로 한 푼도 못 건지고 깡통 상태에서 그냥 끝날 경우가 사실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우선은 투자를 하시더라도 어, 최소한 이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음. 그런 형태의 투자, 그 다음에 리스크를 어느 정도 관리한 형태의 투자, 이런 게 유지돼야지, 음.
네.
그렇지 않고 이렇게 무리하게 투자했다가는 미래가 정말 불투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개인들한테 다 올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채 위기가 온다면 그게 이제 한국만의 문제가 될지 다른 나라도 지금 부채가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어 중국과 동아시아 전체 문제일지 아니면 뭐 미국까지 포함한 세계적인 문제일지 어느 정도 규모의 위기로 보시는지도 좀 궁금해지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두 가지를 봐야 되는, 첫 번째로는 이럽니다. 한국은 트리거만 있으면 그 부채 위기는 globally 어떤 상태가 된다 하더라도 부채 위기가 수면 위로 드러날 것 같습니다.
가장 위험한 상태란 뜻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현재 선진국 중에서는 가장 위험하니까요.
아,
그거는 질적인 측면, 양적인 측면 모든 면에서 위험하고요.
네.
이거는 이천팔 년 어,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있죠.
네.
어, 우리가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얘기할 때 왜 이게 위험했냐면은 어, 사실 제도권 금융 어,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부채가 늘어난 게 아니라 씨디오, 씨디에스 같은 데서 음. 사실상 비제도권, 섀도우 뱅킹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쪽에서 빚이 많이 늘어났다. 두 번째로는 서브프라임 customer들이 사실 중하위층 계층의 음. 사람들이 집을 적극적으로 구매했다. 요 두 가지 때문에 그랬는데 음. 지금 우리나라의 가계부채가 이 두 가지에 전적으로 부합합니다. 다시 말하면 갭투자를 사고요. 음. 그다음에 이공삼공 세대의 사실상 상환 능력이 떨어지는 가계가 집을 사고 있고요.
네.
예, 여기에 부채의 규모도 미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요.
네.
예, 대략 두 배 이상 많으니까요.
네.
예, 이런 상황이고, 더군다나 정부의 정책도 여전히 이제 부채 주도 성장, 경기 부양에 휩쓸려서 계속 이것들을 구조조정하고 자산을 연착륙시키기보다는 계속 버블을 만들어서 경착륙의 위험을 높이도록 정책을 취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게 겹치기 때문에 리스크는 굉장히 높다, 예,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투자의 지평이 넓어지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주식도 투자하지만 여기에 뭐 암호화폐도 있고 달러에 좀 묻어주신 분도 있고 원화 예금 그냥 현금으로 들고 계신 분도 있고 집을 계속 갖고 계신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진짜 투자도 뭐 진짜 심지어 엔에프티 같은 아주 특이한 대상도 생겼단 말입니다. 근데 부채 위기가 생기면 뭐 진짜 모든 자산이 다 떨어지는 건지 아니면 어떤 자산 가격은 오를 수도 있는 건지 만약에 이제 생겼다 가-, 가정했을 때는 어떤 자산 가격의 변화가 오게 되는 건가요?
당연히 뭐 달러 같은 경우에야 상대적 가치 측면에서는 당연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비트코인 같은 달러를 대체할 만한 자산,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매력적인 자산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반면에 이제 뭐 부동산, 뭐 주식 이런 위험 자산들은 상대적으로 좀 불리할 수 있.
네. 그리고 이제 부채 위기나 이런 것들 왔을 때, 아, 이걸 또 기회로 활용하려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 물론이죠.
근데 그러면 도대체 어떤 걸 신호로 해서 다시 이제 매수를 해도 되는 때고 재개를 해도 되는 그 시점은 어떤 때인지 궁금해하실 분도 있을 텐데요.
그렇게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시고요.
네.
그거는 뭐 저 역시 이제 궁금한 부분입니다. 다만 이제 제가 오랫동안 하면서 느낀, 느낀 점은 결국에는 어, 정부의 정책과 자금의 흐름의 변화, 여기에서 음.
네.
우리가 그것을 캐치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 정부가 아주 강력한 시그널을 이제 앞으로 보여주겠네요, 시장한테.
이게 이제 조금의 정책의 변화를 우리가 느낄 수 있는데 그 조금의 정책의 변화는 시장에서 먼저 감지하거든요.
네.
시장에서 이 자금 흐름의 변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천십구 년 유월 달 경제계를 교체되고 칠월 달 기준금리를 인하하면서 본격적인 경기 부양책에 나서는데 집값은 언제 저점이었냐면 이천십구 년 사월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벌써 이 흐름을 이해하고 매수세에 돌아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장의 그 흐름의 변화를 빨리 캐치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글쎄요, 굉장히 전문가들 영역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다만 제가 그 부분은 뭐 변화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팔로우업 하니까 어, 그 부분은 그때그때 왔을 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궁금한 건 어쨌든 아직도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그 우리 정부나 또는 뭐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도 이런 고민들을 다 할 텐데 금융 혁신을 통해서 수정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그런 마지막 부분이 있잖아요, 책에도.
네.
이제 어떻게 하면 이런 위기들을 그래도 막을 수 있는지, 뭐 우리가 노력하면 안 되는 것 없지 않습니까?
네네.
<laughs> 저, 제가 좋아하는 영화에 보니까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인터스텔라에 우리는 언제나 길을 찾을 것이다.
네.
늘 그랬듯이.
네.
이런 말도 있는데 그래도 이 위기를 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좀 있지 않을까요?
결국에는 이제 투기 수요를 어떻게든 차단하고요. 두 번째, 이제 집에 대한 과소비를 어떻게든 줄여야 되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정부가 개입해서 만약에 줄인다, 이거는 제가 보기엔 무조건 실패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어, 왜냐하면
그러면 네. 시장에서 자동으로 줄어들기를 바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은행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죠.
은행을 통해서. 네.
왜냐하면 정부는 한 면에서는 경기 부양에 대한 의지가 있고 주택시장 부양에 대한 의지가 한 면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정책을 취할 때 이쪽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주택시장 안정화 정책을 취했는데 잘 안 먹혔던 게 뭐냐면 이 생각들을 항상 한쪽에서는 갖고 있다 보니까 정책이 진짜 실효성의 정책을 안 취한 거거든요.
네.
따라서 저는 제안을 했던 부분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정부가 손을 떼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부가 손을 떼고 어, 정책을 기본적으로 어, 은행 시장을 통해서 부채 구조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그걸 맡겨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그 맡긴다고 해서 다 맡기는 게 아닙니다. 아, 미국처럼 금융소비자보호법을 강화해서 지금 법이 통과됐고 이게 발효가 되고 있는데요. 이것들을 강화해서 은행이 가계의 무리한 투자와 과소비성 대출을 줄이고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책임을 은행에 묻도록 하는 이런 미국 방식의 이 구조조정 방안을 채택하면은 충분히 실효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자산 관점에서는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이제 갭투자 규제죠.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것 또한 음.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책에 쓴 건 뭐냐면 금융의 시장 내에 갭투자를 끌어들여서 이것들을 어, 자연스럽게 금융 내에서 리코, 당연히 갭투자 하이 리스크잖아요.
네.
하이 리스크에 대한 가격을 반영시켜서 음. 그것들을 조정할 수 있게 하는 방안, 그것들을 좀 제안을 했는데요. 그 결과는 제가 분석한 건 뭐냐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대다수의 나라들이 이런 방식의 어떤 구조조정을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높은 성과를 이뤄냈는데 이렇게 정부가 큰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한데 이걸 할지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예, 답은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개인 투자자 또는 이제 개인 가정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도 아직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워낙 그동안 이제 위기 온다는 얘기도 있을 때 좀 보수적인 포트폴리오를 짰더니 자산 가격이 오르는 걸 못 따라잡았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이십이 년이 어떻게 보면 그 두려움과 이제 또 금융이 불안해질 것 같은 그 두려움, 양쪽 두려움이 부딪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십이 년을 대비해서 어떤 식으로 이걸 좀 대비해 나가야 될까요?
정말 좋은 지적이시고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게 정부의 정책이 어떻게 달라질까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유동성이라는 거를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봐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위험 자산을 충분히 시장이 계속 올라가는 거니까 올라가는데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반대로 이것이 저희의 우리의 예측과 다르게 흘러갈 때 대비해서 반대의 어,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충분한 자산을 확보하고 또한 이 자산들이 충분히 유동성이 유지될 수 있는 자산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서 상황이 변한다면 얼마든지 다른 쪽으로 바꿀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예를 들면 뭐 다세대 주택 또는 이제 최근에 많이 늘어난 어, 투자가 이제 상가, 땅 이런 투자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특히나 이제 고위험 투자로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그냥 방치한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가계부채 구조조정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심각한 유동성 부족 사태에 빠지게 되고요. 또는 이제 자산을 어쩔 수 없이 헐값에 매각해야 되는 문제, 음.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되면 그동안 벌어놓은 것들을 한꺼번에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자산 포트폴리오의 구축의 핵심은 제가 보기엔 내년도에는 첫 번째가 유동성이다.
네.
음. 그리고 바벨 전략 같은 형식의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같이 골고루 섞는 음. 형태의 투자가 오히려 효과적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바벨 전략, 그러니까 위험자산과 양, 저 안전자산 양쪽에 다 들고 있는 이런 투자 전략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네. 자, 이렇게 피할 수 없는 부채 위기 이 책을 통해서 본 앞으로 금융시장의 전망 그리고 또 대응 방안에 대해서 서영수 키움증권 이사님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Round one, fight.